사람은 변한다고 보십니까?
그치, 난 계속 변한다고 생각을 해.
좀 더 설명해 줄 수 있어요?
좀 더 설명을 하자면은,
왜냐면은 그런 말 많잖아. 사람 절대 안 변한다. 그런 말도 많이 하는데 나는 변한다고 보기는 하는데 그냥 의견이 궁금해서. 사람 변하나요? 사람은 변하나요?
이건 약간 좀 철학적인 관점인 것 같은데 내가 생각할 때는 사람은 안 변한다라고 생각하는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의 관점과 그런 상황들이 있어.
음. 음.
그 반대로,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 말에 막 그런 말도 있잖아. 막 검은 머리 짐승은 막 거두는 거 아니다.
뭐 사람은 거두는 거 아니다 그런 뜻인가요? 검은 머리 짐승.
그러니까 사람은 배신한다.
아,
아니면은 뭐 이제 구해놨더니 물에서 건져놨더니 보따리 내놓으라고 한다. <laughs> 뭐 이렇게 사람 믿으면 안 된다.
음, 음, 음,
뭐 이런 말들도 많이 있는데 그것도 맞다고 생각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 아 정말로 사람은 사람으로서 변화되고
음,
그런 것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 이게 다 같이 있는 거야. 근데 내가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 labeling 하는 거, 이 극단적인 이 racist 같은 거, 그게 나는 되게 위험하다고 생각을 해.
음, 음, 음. 어떤 부분에서 그거는?
뭐 우리가 막 스테레오타입이라고 하잖아.
음.
이제 뭐 인종에 대해서 얘기하기도 하고 지역에 대해서 얘기하기도 하고 어떤 직업에 대해서 얘기하기도 하고. 근데 그 얘기를 계속 들으면은 그냥 알게 모르게 그게 이게
그런 세계가 돼 있지 본인 안에서. 음, 음,
그 세계가 자기한테 형성이 되는 거야. 나는 그래서 그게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해. 나 우리 스승님한테 들은 얘기인데 우리가 트라우마라는 말을 많이 하잖아.
음, 음, 음.
근데 트라우마라는 거는 계속해서 내가 어떤 그런 데미지를 받은 사건에 대해서 계속해서 그게 반복해서 내가 상기되고 느껴지고 그런 부분이거든.
상기가.
그런데 왜 그 반대의 개념은 없냐 이런 거지. 내가 좋았던 기억도 계속해서 그걸 확대해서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거든.
음,
실제로 막 뮤지컬이나 어떤 영화들을 보면은 그런 기법들을 많이 써.
음,
정말로 무거운 주제를 다루는데 마지막에 그거를 계속 이렇게 뭔가 회복을 시키는 거야.
음,
그 뭐 좋았던 시절에 막 이렇게 춤추는 장면이 막 딴딴딴 하면서 나온다라던가 그러면은 되게 무거운 영화인데도 사람들이
음. 약간 상상하는 신으로서 이렇게 다시
가볍게 나올 수 있다는 거지. 나는 그게 아주 필요하다고 봐.
음. 그건 이 용어가 있어? 그 트라우마의 반대 그 좀 좋은 기억들이 상기되는 내 예시들이 좀 있는 것 같아서 그냥 그렇게 설명할 수 있을까 해서. 기억 안 나십니까?
그 용어를 잘 모르겠어. 찾아보면 있을 법도 한데
음.
잘 모르겠네. 나는 그런 예시를 들 때 굉장히 좋아하는 예시가 그 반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에.
음.
별이 빛나는 밤에 그걸 그릴 때 반고흐가 진짜 인생에서 가장 거의 힘들 때라고 들었거든.
음.
근데 그 그림을 보면은 이 별을 엄청나게 덧칠했단 말이야.
음.
아, 나는 지금 이런 상황에 있을지언정 저 밤하늘에 빛나는 별을 본다. 그게 진짜 명작이잖아.
음.
어.
내가 보고 어렸을 때 처음 운 그림이 그거야.
아, 어, 어, 어.
반고흐 별이 빛나는 밤에. 노래도 너무 좋습니다. 그 뭐야 걔 노래도 돈 Starry Starry Night.
그치.
근데 그 가수를 좋아해.
아, 그거구나. 어.
돈 한 번만 찾아주세요. 돈 맥클린인가? 맥클린. 그 이번에 그 YSL 형님이 미국 가서 그 가수 노래 부르고 왔어.
음.
American Pie.
음.
YSL 형님이 누군지 아십니까 혹시? 연상되는 분 있으십니까?
모릅니다.
아, 윤석열 씨라고. 그 이번은 아니고 작년. 윤석열 씨 석방을 축하합니다. 자, 한번 둘이 술 먹읍시다. 제가 진짜 대통령이고 뭐고 그냥 궁금해요. 사실 뭐 대가리에 뭔 생각이 있는지. 뭐 이제 나는 좀 포기를 했어. 그냥 내가 느끼는 그런 그거랑 그건 모르겠고 뭘까 도대체. 이제 너무 정신없는 상황이라서 너무 그걸 돈 맥린. 네, 감사합니다.
음.
근데 노래는 윤석열 씨가 노래는 잘 윤석열 아이씨 뭐 족같은 윤석열 족같은 새끼가 노래는 잘 부르더라고. 하여튼 네. 아, 갑자기 또 얘기해서 격양이 됐는데, 아, 여기 뭐 저는 저번에도 얘기했듯이 여기 한동훈 씨 나오는 게 <laughs> 꿈입니다. 한동훈 씨 여기 한번 나와주세요. 요즘 민주당 쪽 정치는 좀 별로 관심이 없고, 아, 저는 여기서 자주 얘기하지만 저는 사회주의자인데, 근데 저는 이번에 트럼프를 지지를 하는 게 저는 이 성향으로, 아, 내 얘기를 또 하네. 나 라스트.
음.
자, 성향으로 이제 정치적 성향으로 뭔가를 판가름하지 않고 그 사람의 그 greatness를 봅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를 개인적으로 봐서, 어차피 정치 성향은 되게 그 단기적인 거예요.
음.
temporary한 거고 어쩔 수 없는 그 바뀔 수도 있는 거고 바뀔 수도 있는 거라서.
음.
그래서 한동훈 씨 그 <laughs> 형이 말씀하신 거 듣고 더 꽂혔어. 와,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일까?
음.
그래서 나와서 지미 핸드릭스 얘기 좀 하고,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동훈 씨.
음. 음.
아무튼 아, 죄송합니다. 자, 그래서 마무리로 듣고 싶은 게 있어, 형.
뭐.
바뀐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조금 설명을 내가 개인적으로 더 듣고 싶어. 바뀌나요?
그러니까 또 생각난 게,
음.
일단 나는 내가 뭐 지금 뭐 운동선수를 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운동을 가르치는 사람도 아닌데 내 스스로 아, 내가 운동이 늘었구나, 자신감이 생겼구나라는 걸 알잖아.
음.
나는 운동을 진짜 못하는 사람이거든.
음.
겁도 많고.
음.
근데 내가 바뀐 걸 보면은 사람은 바뀌어.
음.
그리고 우리 스승님도 이제 가끔 가다가 이제 예를 들어서 얘기하는 어떤 그 중견 배우분이 계시거든. 여자 배우분인데 그 사람이 얼마나 연기 못하는지 아냐. 근데 그 사람 지금 연기 잘한다. 계속 나오니까.
음. 계속 하니까 그냥 연습하고 뭐.
그래, 그런 의미에서 사람은 바뀐다.
음.
그리고 나는 기독교인이니까 뭐 성경적인 관점을 봐도 막 진짜 막, 어?
음.
그 기독교인들 다 때려 죽이던 사도 바울이 바뀌고 뭐 이런 것들.
음. 음. 안 바뀌는 부분도 있다고 보십니까 혹시?
그건 이제 그 심리학적으로 상담 심리학적으로 얘기하자면은 그 기질이라는 건데 기질이란 거는 타고난 거거든.
음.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뭐 페이커 예를 들었는데 이제 어떤 사람은 굉장히 그런 그 주의 집중하는 게 굉장히 뛰어나.
음.
근데 이제 그거를 좀 잘 쓰면은 아, 이 사람이 학문 뭐 공부하는데 굉장히 뛰어날 수 있고 아니면 어떤 그 모험을 하는데 굉장히 뛰어날 수 있는데 그런 사람이 이제 그런 오피스에서 일을 한다, 사무실에서 일을 한다 그러면 야, 어떻게 일하냐 이렇게 되잖아.
음. 아. 그 개인적인
그게 기질이란 거지. 그 타고난 거.
음.
그 토끼는 뛰어야 되잖아. 토끼는 오르막길 올라야 돼.
그치.
토끼 내리막길로 가라고 하면 토끼는 진짜 자빠지거든.
음.
그런 게 기질이다. 어.
있기는 하다고 믿어 기질이. 아, 그럼 잠깐만 단어를 바꿀게.
음.
여기 영롱님.